보리, 보리 언니 봐봐. 아, 피하는 거야? 보리 언니 봐봐. 언니 좀 보자. 언니 좀 봐라, 보리야. 보리야, 보리야. 보리 언니 어딨어? 보리 언니 어딨어? 언니 없다. <laughs> 저같이. <laughs> 보리야, 보리야. 야, 야, 가냐? 나는, 언니는, 보리야, 언니는. 아, 참, 치사해. 치사해, 보리. 보리 치사해. 어이쿠, 잘 가네. <laughs> 기운 없을까봐 걱정했더니. 보리 기운 없을까봐 걱정했더니. 아이차. 그래, 의사도 상위 일 퍼센트라 그랬어. 보리야. 쳐다보네. 뭐 좀 줄까, 보리야? 물 마실까? 보리 젤리 줄까? 깎아줄까? 어? 뭐 줄까? 먹을래? 먹을래? 웃어봐. 너 금방 웃었잖아. 아, 고개 돌리는 거 봐. 한 이거 줄 수 있는데. 먹고 싶어요? 먹고 싶으면 웃어. 웃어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웃어. 웃어봐. 웃어봐. 웃으라고 인사해. 먹을 거예요? 먹고 싶은 사람 손. 한 손만. 한 손만 제대로 한 손만. 어, 한 손만. 한 손만. 그래, 잘했어. 왜, 왜 못 가는 척해? 이게 아쉬워 지금? 우리 엉덩이에 나뭇잎 같은 거 묻히고. 가자. 가자. 내려갈까? 너 내려갈 거야? 아, 오늘 여기까지야, 보리? 보리 너.
보리가 절제를 하네. 저쪽으로? <laughs>
아까 이쪽으로 가려다가
이쪽이 아니래. <laughs> 야, 집에 가는 거 아니었어? 보리 사전에 집이 없으면 어떡한디야? 백은 안 돼? 백은 아니야? 응. 응, 강아지 소리가 난다. 거기 아니야? 어, 어디야? 아니야? 아, 가, 거기야? 아니라며요. 아니라며요. 뭐하니? 응. 응, 원하는 대로. 그러니까 꼬리가 확 올라가 있지 않아, 지금. 그래, 어제 전신마취 했는데 아무리 상위 일 퍼센트의 체력이라도 밥도 못 먹고. <laughs> 어, 씹지도 못하고. 그러니까. 간식도 못 먹고. 그 상황에서, 그 상황에서 우리가 멀리 돌면 학대 아니야?
이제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몸무게는 안 터질 것 같은데?
응, 그건 그래. 안 움직이고 먹으니까 회복식을 먹어. 아유, 얼마나 심심할까. 장난감도 못 가지고 놀고.
많은 시간을 보내는 게 좋은데.
보라방 보고 앞장서라 그런 거야. 길은 자기가 정해놓고. 뭔가 험해 보이니까. 우리가 좀 치사하지요. 으쌰. 으쌰. 이거 어디로 나간다고?
약간
아, 구청장만 집으로 가야지. 어. 할 거 다 해요. 우리 가자. <laughs> 다 내려오니까 앞장서는 거야? 어, 되게 치사하다, 보리야. 언니는 아직 다 못 내려갔는데. 으쌰. 아이고. <laughs> 보리야, 그 길 어떻게 가려고? 저기 왜 못 밟아? <laughs>
초록색인데?
그러게. <laughs> 밟아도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? 여긴 어디야? 그니까. 오빠가 많이 안을 수 있으면은 좀, 좀 멀리까지 가고 내려가서. 어, 어. 잠도 자야 되고 집에서 너무 심심하니까 할 게 없어서 장난감을 못 갖고 노니까. 보리야, 여기가 어디야 도대체? 어디로, 어디야 여기가? 이거 학교야? 이건 학교인가? 어디지? 청룡 십오 길이 어디야?
저기다 입마개 진짜 장난 아니네.
<laughs> 그러니까 어떻게 저기 조그만 애한테 입마개가 있지?
어?
어?
저기
보리야. 그렇게, 그렇게 막 가로로 막.
할머니 가, 보자 가자. 장난하네.
응. <laughs> 가자. 큰 개가 받아주나 보다. 순한가 보네. 어. 아싸. 이쁘니. 아이고, 왜? 아, 아이고, <laughs> 싫어. 끽했어. 유난히 잔디 여기가 돌출돼 있나 보지, 그게? 플라스틱이. 그렇게 싫어? <laughs> 야, 지역되고 좋은데 왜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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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